안녕하세요. 진쌤과 함께하는 성경 강좌 윤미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 일 동안 성경 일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성경 강의를 하러 다니다 보면 많은 권사님, 집사님들이요, 제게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성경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러니까 많은 크리스천들이 성경을 알고 싶은 마음은 다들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 읽어봐야죠, 성경을. 우리가 공부를 잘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공부를 많이 하면 되죠. 아이큐에 따라 조금 빨리, 조금 천천히만 다를 뿐 어쨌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책상에 오래 앉아 많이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했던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성경의 내용을 모르는데 무작정 성경을 읽으면 머리가 아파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우리는 늘 새해 하는 거 있잖아요. 올해는 꼭 성경 일독 할 거야 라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는데요. 그런데 매년 창세기, 출애굽기 그 부분만 손자국이 여러분 묻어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진쌤과 함께하는 성경 강좌에 전체 숲을 보는 열 번의 강좌를 올려드렸잖아요. 우선 그걸 보시고 성경의 맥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나면 성경을 자세히는 모르지만 뭔가 큰 그림은 아마 보일 거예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저는 성경 통독을 이렇게 합니다. 성경을 일 점 오 배나 이 배속으로 이제 듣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드라마나 강의 같은 거 이미 이 배속으로 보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경도 그렇게 들어보시라는 겁니다. 가뜩이나 모르는 성경을 그렇게 빨리 들으면 더 읽기 싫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시는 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좀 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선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신 후 빠르게 듣는 겁니다. 귀로는 빠르게 듣고 눈은 성경을 보는 거죠. 이상하게 안 될 것 같은데요. 눈과 귀가 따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가 여러분 오십 장이잖아요. 이걸 일반, 그냥 일반 속도로 읽으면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려요. 그런데 이걸 이 배속으로 읽으면 눈과 귀로 이제 성경을 들으면요, 한 시간 십오 분 걸려요. 제가 직접 이제 하면서 시간을 재어봤거든요. 제 얘기가 다 끝나고 나면 제가 일반 속도, 일 점 오 배 속도, 그 다음에 이 배 속도로 듣는 영상을 바로 제가 함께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 참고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이제 성경 읽기 녹음한 것이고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솔직히 교회를 다니는 많은 크리스천들이 평생에 성경 일독하지 않은 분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제가 수치를 말씀드리면 놀라실 것 같아서 그냥 많다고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성경을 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잖아요. 성경 안 보고 어떻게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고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저도 성경 알고 싶어서 여러 방법 많이 써봤어요. 무작정 성경만 읽어도 보고 성경 영화도 많이 보고요. 그런데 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이 방법이요, 가장 빨리 성경을 습득하고 빨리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강추해드립니다. 물론 처음에는 좀 힘듭니다. 너무 빨라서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빨리 읽는 것이요, 또 이런 효과도 있답니다. 아무런 잡생각이 들지 않고요. 오직 성경에 몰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혹시 머리가 너무 복잡하거나 또 힘드신 일 있으시다면 다 내려놓고 일 점 오 배나 이 배속으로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잡생각이 다 달아날 겁니다. 우리가 살다가 힘든 일에 맞닥뜨리면 금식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정말 금식할 때는 힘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저도 머리가 복잡할 때 금식하며 이 방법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축 처져 있던 몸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읽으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남는 것 같지 않지만 자꾸 반복이 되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경이 자꾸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려요. 왜 그럴까요? 성경은 일반 베스트셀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 쓴 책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씀 구절 들려드리며 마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러셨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성경을 보는 눈이 열리는 그런 날이 꼭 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일반 속도 그리고 일 점 오 배 속도, 이 배 속도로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일반 속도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일 점 오 배 속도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이 배 속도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어떠세요? 두 배 속도로 들으셔도 들리시죠? 성경 육십육 권을 두 배 속도로 들으시면 삼 일 안에 일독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